샬롬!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오랜만에 밖에 나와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으로 쑥쑥 자란 나무도 보이고 꽃도 보이고, 우와, 너무 좋아요.
하나님의 솜씨는 정말 멋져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정말 멋지게 자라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누굴까요?
바로 우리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이에요. 특별히 오늘 어린이 주일을 맞이한 우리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와! 그래서 준비했어요. 오늘부터 시작하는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재밌는 이야기, Fun Story!
모두 기대하는 마음으로 신나게 예배드릴 준비 다 됐나요?
네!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피우고 아름다운 믿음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심으신 축복의 씨앗임을 꼭 기억하면서 우리 신나게 찬양할게요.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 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내 마음에 예수님의 말씀을 심어 열매를 맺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내 마음은 좋은 땅, 부드러운 좋은 땅, 예수님 말씀 속 들어와 열매 맺는 좋은 땅. 길가 땅 아니 아니요, 돌이 가득한 땅 아니요, 삐죽삐죽 하시던 불 아니 아니요. 내 마음은 좋은 땅, 부드러운 좋은 땅, 예수님 말씀 속 들어와 열매 맺는 좋은 땅. 내 마음은 좋은 땅, 부드러운 좋은 땅, 예수님 말씀 속 들어와 열매 맺는 좋은 땅. 길가 땅 아니 아니요, 돌이 가득한 땅 아니요, 삐죽삐죽 하시던 불 아니 아니요. 내 마음은 좋은 땅, 부드러운 좋은 땅, 예수님 말씀 속 들어와 열매 맺는 좋은 땅.
두 손 모으고 마음 모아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해 주셔서 감사해요. 5월의 푸르른 계절처럼 우리의 마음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쑥쑥 자라게 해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예쁜 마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방해되는 모든 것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세요. 그래서 목사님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좋은 땅에 떨어짐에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30배나 60배나 100배가 되었느니라. 마가복음 4장 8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제 따라해 볼게요. 좋은 땅에
좋은 땅에
떨어짐에
떨어짐에
자라 무성하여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결실하였으니
30배나
30배나
60배나
60배나
100배가
100배가
되었느니라.
되었느니라.
마가복음
마가복음
4장
4장
8절 말씀.
8절 말씀.
아멘.
아멘.
샬롬! 오늘도 정말 좋은 날이네요. 오늘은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재미있는 이야기 첫 번째 시간으로 좋은 땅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씨를 뿌리는 것을 본 적이 있나요? 먼저 땅을 부드럽게 만들고 나서 씨앗을 심어요. 그런데 오늘 이야기 속에 나오는 농부는 씨앗을 이곳 저곳에 뿌렸대요. 과연 씨앗들이 어디에 떨어졌는지 우리 다 함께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어떤 씨앗은 길가에 떨어졌어요. 아이쿠, 여기는 어디지? 땅이 너무 딱딱한데? 어? 사람들이 왔다 갔다 지나다니는 길가잖아. 어디 한번 뿌리를 내려볼까? 그러자 길가는 싫어. 난 내 땅에 아무도 들어오게 하고 싶지 않아. 그러자 새가 와서 그만 씨앗을 먹어버리고 말았어요. 또 다른 씨앗은 돌밭에 떨어졌어요. 어? 여기는 울퉁불퉁 돌들이 많은 돌밭이네. 여기서 어떻게 뿌리를 내리지? 어디 보자. 아, 여기에 깊지 않지만 흙이 있긴 있다. 그럼 이곳에 뿌리를 내려볼까? 그러자 돌밭은 그래, 어서 와 하고 씨앗을 반갑게 받아주었어요. 씨앗도 기분 좋게 한쪽 발을 돌밭 속에 쭉 뻗었어요. 어? 그런데 다른 한쪽은 들어가지 않아요. 왜냐하면 돌밭이 야, 그만 들어와. 너 때문에 내가 불편하잖아. 하며 씨앗의 뿌리를 밀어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씨앗은 좁은 돌틈 사이에서 겨우 새싹으로 자라났어요. 하지만 뿌리를 깊이 내리지 못한 새싹은 해가 솟아오르자 곧 말라버리고 말았어요. 가시나무 밭에 떨어진 씨앗도 있었어요. 아, 여기는 땅도 넓고 좋다. 여기에 뿌리를 내리면 곧 열매를 맺겠지? 그러자 가시나무도 그래 하며 자신의 옆자리를 내어주었어요. 씨앗은 가시나무 사이에서 뿌리를 내리고 쑥쑥 자랐어요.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새싹은 더 이상 자랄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가시나무에 가시가 자라서 새싹 줄기를 덮자 새싹 줄기는 콕콕 찌르는 가시와 그늘 때문에 열매를 맺을 수가 없었어요. 또 다른 씨앗은 좋은 땅에 떨어졌어요. 이리 갈까 저리 갈까 고민할 필요가 없어. 우와, 이 땅은 너무 부드럽고 물도 충분해서 너무 폭신해. 그리고 맘껏 뿌리를 내릴 수 있을 만큼 정말 넓은 좋은 땅이야. 여기에 뿌리를 내려볼까? 그러자 좋은 땅도 어서 와 하며 기쁘게 받아주었어요. 그래서 씨앗은 길가, 돌밭, 가시밭에서보다 더 쑥쑥 잘 자랐어요. 그리고 큰 나무가 되어 30배, 60배, 100배나 되는 많은 열매를 맺었답니다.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좋은 땅 이야기 잘 들었나요? 그런데 왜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신 걸까요? 그것은 우리의 마음이 좋은 땅이 되어 좋은 열매를 맺고 그 풍성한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어린이로 살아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씨앗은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 바로 말씀이에요. 그리고 네 가지 땅은 우리의 마음이고요. 열매 맺는 좋은 땅은 하나님 나라를 말해요. 그렇다면 지금 우리 친구들의 마음은 어떤 땅이에요? 첫 번째 길가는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듣지만 깨닫지 못하는 마음이에요. 한 친구가 오늘 아침에 예배 시간이 다 되었는데 준비 안 하고 늦장을 피운다고 엄마한테 혼이 났어요. 그래서 오늘은 말씀 듣기 싫어 하면서 마음을 닫고 뽀르퉁하게 앉아 있어요. 이런 친구의 마음에는 하나님 말씀이 들어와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악한 자 사탄이 와서 말씀을 빼앗아간대요. 마치 새가 씨앗을 먹어버리는 것처럼 말이에요. 두 번째, 돌밭은 말씀을 들을 때는 찬양도 하고 율동도 하면서 그 순간에는 기쁘게 받지만 그 마음에는 믿음의 뿌리가 없어서 어려운 일을 만나면 예수님을 모른 척하는 마음이에요. 한 친구가 유치원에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고? 거짓말! 보여줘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더 나쁘다고 하던데? 라고 친구들에게 놀림을 받았어요. 이 친구의 마음은 돌부리에 넘어진 것처럼 창피하고 아파서 더 이상 예수님을 믿고 싶지 않았어요. 이런 친구의 마음에는요, 믿음이 없어서 예수님 때문에 어려움 당하는 것을 견디지 못해요. 마치 뜨거운 태양 앞에서 새싹이 말라버리는 것처럼 말이에요. 세 번째, 가시밭은 말씀을 기쁘게 듣고 받기는 했지만 세상의 걱정이나 유혹에 말씀이 막혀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마음이에요. 한 친구가 설날에 할머니, 할아버지, 이모가 주신 세뱃돈을 받았어요. 그런데 엄마가 하나님께 구별하여 십일조 헌금을 드리자고 하세요. 그러자 그 친구는 갑자기 고구마 100개를 먹은 것처럼 가슴이 답답했어요. 이번에 새로 나온 장난감을 사려면 돼지 저금통을 채워야 하는데, 그리고 엄마처럼 한샘치고 공동체 살리기 같이 다른 친구들을 도와주는 헌금을 많이 하다가는 우리 집은 거지가 될지도 몰라. 안 하겠다고 떼를 쓸까? 어떡하지?
이런 친구의 마음에는 걱정의 가시, 욕심의 가시, 유혹의 가시들이 자라나서 믿음의 열매를 열리지 못해요. 마치 새싹주의가 뾰족한 가시에 막혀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네 번째, 우리가 닮고 싶고 닮아야 할 좋은 땅은 말씀을 듣고 깨달아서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는 마음이에요. 이런 마음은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사랑합니다와 같은 예쁜 말과 제가 할게요, 그리고 함께해요 같은 착한 행동으로 좋은 열매를 맺어요. 그리고 기쁨과 평안과 감사하는 열매가 풍성한 하나님 나라를 가족과 친구들에게 직접 몸으로 보여준답니다. 우리 친구들도 좋은 땅과 같은 마음으로 좋은 열매를 많이 맺고 싶지요? 풍성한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어린이가 되고 싶고요. 그렇다면 우리 약속할까요? 먼저 예배 드릴 때 말씀의 씨앗을 뺏기지 않도록 마음과 귀를 열어서 집중해서 말씀을 들어요. 그리고 들은 말씀이 우리 마음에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매일 기도하고 작은 사랑이라도 꼭 나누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라면 할 수 있어요. 화이팅! 그럼 친구들 하나님 말씀 먹고 쑥쑥 자라서 열매 맺는 좋은 땅과 같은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되기를 목사님이 기도하고 축복할게요. 이 시간 우리 엄마 아빠들 오늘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 우리 자녀를 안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우리 친구들을 안아주세요. 그리고 친구들은 예쁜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 친구들을, 우리의 자녀들을 엄마 아빠의 귀한 선물로 보내주시고 엄마 아빠의 신앙 따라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세워주셔서 감사해요. 특별히 우리 자녀들의 마음이 좋은 땅이 될 수 있도록 말씀을 드릴 때 깨닫는 지혜를 주시고 좋은 말과 착한 행동으로 열매 맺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의 풍성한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계획과 그 사랑 안에서 힘있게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웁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도 예배 잘 드렸나요? 이번 주 교육활동은 좋은 땅 스토리북 만들기예요. 선생님께서 보내주신 그림 자료를 사용할 수도 있고 우리 친구들이 직접 그려서 만들어도 좋아요. 가족들과 함께 그림을 보면서 오늘 들은 말씀 함께 릴레이로 나누어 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부모님들께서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의 마음밭이 좋은 땅이 되고 좋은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도록 축복하며 기도해 주세요. 그럼 이번 일주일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우리 다음 주일에 다시 만날게요. 안녕!